성형외과에서 눈 밑 지방제거 받았다가 사시가 생겼어. 지금도 회복 안 됐다네. 올해 2월에 수술받은 세시지나 수술 직후부터 어지럽고 메스꺼웠는데 다음 날에는 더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 사물이 여러 개로 보이는 복시 증상에 왼쪽 눈동자가 아예 움직이지 않아서 사시가 됐어. 해당 병원에 알렸더니 안과에 가보세요라고 하더라네. 대학병원에서 진단받으니까 수술 후에 생긴 문제라고 진단이 났어. 그래서 사시지나의 언니가 통화를 했는데 집도의는 뭐라고 했을까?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4천여 건 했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고 했어. 사시지나는 병원 측의 말대로 6개월 기다려봤지만 여전히 왼쪽 눈이 사시였고 매일 거울 보면서 울었다라고 토로했어. 결국 사시지나가 SNS에 사진을 올리자 병원에서 입장문을 냈어. 사과문이 아니라 말이요. 지금은 회복이 뚜렷하게 확인이 되었는데 이 제보자가 올린 사진은 현재의 사진이 아니다. 하사근 마비는 매우 드문 합병증이지 의료사고가 아니다. 장기간 환자가 오지 않아서 제대로 조치도 할 수 없었다고 주장했어. 하지만 세시지나는 8월 3일 현재 사진을 다시 올렸어. 평생 이렇게 살까 불안하다 두렵다면서 말이요. 4천여 건 중 한 건이라지만 당사자에겐 100%요. 구독, 좋아요, 당사자에게 댓글로 응원해 주셔요.